오늘은 축양장이 완성돼서 오기로 한 날인데 오늘 비 소식이 없다 그래가지고 내일 일정을 전날로 땡긴 일정이거든요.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. 지금 용달에 짐을 실은 상태로 부산에서 오셔가지고 6시 반부터 지금 새벽에 도착하셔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, 사다리차를 지금 좀 기다리고 있는데 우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이에요.
자, 이렇게 저의 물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지금은 이제 완성된 모습이고요. 뭐 물잡이는 거의 안 했고 바로 그냥 개체를 투입해서 이틀에 한 번씩 그냥 물을 갈아주고 있습니다. 뭐 기존에 키우던 것들도 있고, 제가 원래 새우를 전문으로 키웠기 때문에 아직까지 새우항이 유지가 되어 있고, 뭐 한 개 정도는 새우항으로 만들고 있어요, 지금. 이거는 치어 병동, 바늘꼬리가 걸린 아이들이나 뭐 좀 아픈 아이들, 그리고 치어는 현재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에서 키우고 있습니다. 여기도 치어가 좀 있고요. 앞으로 치어 낳는 모습들이나 좀 여러가지 번식을 좀 잘 시켜봐서 다시 한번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